3절부터 쭉 이어지는 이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놀라운 사건, 부활의 주님을 뵙고 그의 인생에 아주 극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아름다운 사건입니다. 체험이고 또 이 사울이 바울 되는 사건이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아주 단적인 예이죠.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나 주시기 전까지 오랜 세월 방황했던 그 청년기의 많은 시간들을 영적인 방황 가운데서, 혼돈 가운데서, 어둠 가운데 있었던 그런 사울, 자기 생각에는 굉장히 빛처럼 보였고, 자기 생각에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고, 자기 생각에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고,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자질과 자기의 모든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자부했던 그에게 본질적으로 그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었던 악한 영에게 시달린, 악한 영에게 사용되는 그런 이 자기 의와 자기 열심, 이런 것들이 다 순식간에 무너지고 예수 앞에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땅에 떨어지는, 낙마하는, 그리고 자기가 여지껏 진행해왔던 모든 신앙적인 열심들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사건입니다. 다메섹에서 한 18km 떨어져 있는 그런 도상에서 한 정오에 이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2001년 시리아 정교회는 이 바울이 회심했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곳에 바울 회심교회를 세웁니다. 그 2001년 전에도 여러 번 바울의 그 회심을 기념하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그 도중에. 그런데 그렇게 2001년에 세워지면서 그 교회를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부르느냐면 바울 낙마교회라고 부릅니다. 바울 낙마교회. 우리 사울이 여기 하나 주님을 만났을 때 말에서 떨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는 없는데, 다들 이 사건을 기록할 때 말에서 떨어진 사울 그림이 인터넷이건 모든 역사적인 정황 가운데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 이름도 말에서 떨어졌다, 낙마했다. 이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회심과 낙마라고 하는 그 사이에, 회심과 낙마라는 사이에 하늘에서부터 홀연히 빛이 그를 둘러 비추고 땅에 엎드려져서 소리를 듣는 이 극적인 장면 속에 자기의 모든 존재 가치가 땅에 떨어지고, 그리고 자존심이 땅바닥에 떨어지고 아무것도 없고 죄악 가운데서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 줄 알지만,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이룬 줄 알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교회의 이거 회심과 낙마. 회심이라고 하는 게 뭐냐? 나를 땅에다 묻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사는, 세례받은 그런 모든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의 이 수장이었던, 유대교의 수장이었던 대제사장에게 체포영장 공문을 청하여서, 그래서 다메섹에 사는 240여 킬로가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거기까지 모든 그리스도인이 산지 사방에 흩어져 있는데, 특별하게 그 다메섹 지역에 많이 몰려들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백성들이 피난 가서 많이 몰려있는 어떤 동네, 바로 하면 이 다메섹이 떠오를 만큼, 그 다메섹, 나중에 그리스도인을 학살했던 네로 시대 때 로마에 의해서 학살 사건이 발생하고 할 때 10,000여 명 가까운 사람들이 순교했던 장소가 바로 이 다메섹이거든. 그 다메섹, 거기에 예수쟁이들이 많이 몰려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체포하여서 본국으로 송환해 오는 그런 역할을 자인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도 필리핀에 가가지고 한국인을 상대로 범행을 저지르는 한국에서 도망간 사람들, 또 한국인들을 그렇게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을 압송해서 올 때 한두 명이거든요. 한두 명. 한두 명인데도 혼자서 가서 감당을 못합니다. 스텝이 가야 합니다. 조직이 가야 하죠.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고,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을 다 예루살렘으로 이 압송해 오겠다라고 하는 그런 열심을 가지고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비추게 된 것이죠. 이 홀연히 하늘로부터 비추는 빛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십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처음으로 만나주신 이 사람, 바로 이 사울 이야기인 것이죠. 홀연히라고 하는 이 표현이 보여주는 것처럼 아주 신비롭게, 아주 신비롭게 그를 만나주시는데, 성경에서 이 홀연이라고 하는 이 특별하게 신약 성경 가운데 홀연이라고 하는 표현이 한 5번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서 4번을 이 누가가 사용합니다. 누가는 이 표현을 아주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할 때 홀연히라고 하는 이 동사를, 이 수식어를 너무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홀연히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할 때 누가는 홀연히라고 하는 말을 아주 선호하는 것이죠. 그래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님이 목소리를 들려주시는 거죠. 주님께서 목소리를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를 보지 못합니다. 소리만 듣지요. 보지 못하고 소리만 듣게 된 증오심에 불탔던 한 청년, 그에게 이 주님께서 만나 주시는데 부활하고 승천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사울을 만나 주십니다. 사울은 가장 싫었던 게 뭐냐면, 가장 혐오했던 게 뭐냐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가장 믿기 싫었고 그리고 끔찍하게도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메시아는 절대 고난당해서 십자가에 매달리는 법이 없는데 자기가 여지껏 배워왔던 모든 토대의 집약이 메시아관인데, 메시아는 절대 고통받을 일도 없고 메시아는 죽임받아가지고 나무에 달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부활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말 개념 자체가 메시아관에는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는 사람들을 구속하여서 사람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께 영광을 가져다 주는 승리의 메시아이지 절대 죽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에게는 이 메시아는 정말 가짜이고, 자기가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 계실 때 흔히 사용했던 그런 표현 중에서 아주 적대감을 유발했던 말이 뭡니까? 세리와 죄인의 친구요 포도주를 탐하고 먹기를 즐겨하는 자. 이런 사람은 율법의 정신에서 어긋난 사람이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특별하게 이 절제 부분과 관련하여서 무절제한, 그러니까 율법을 어긴, 아니 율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애써야 할 사람이 율법을 어기는데 앞장섰는데 어떻게 그가 예수가 메시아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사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는 바리새인의 유대교의 대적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독설스럽게 표현하셨거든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 위선, 얼마나 적나라하게 비판하셨습니까? 그 위선에 대해서. 그래서 심지어는 모세의 율법을 파괴하려고 드니까 모세의 율법을 파괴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어라, 이런 말을 막 서슴지 않으니까 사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는 상대해서는 안 될 사람이에요. 신성 모독자이고, 사울에게 생의 목표가 딱 하나 있다면 그 운동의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었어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될 운동이고, 그리고 사울에게는 이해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었던 그런 예수, 거짓 메시아, 암적 존재 제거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이게 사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 어둠에 꽉 갇혀있던 사울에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빛 가운데 오십니다. 빛을 동반하고 오십니다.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이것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잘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 거죠. 흑암과 공허함에 쌓여 있었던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라고 하셔서 빛으로 충만해졌던 것처럼, 겉으로는 밝은 것처럼 보였고 겉으로는 빛을 추구하는 인생처럼 보였지만 정작 그가 어둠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나 주실 때 빛을 동반하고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친히 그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나 주십니다. 그를 둘러 비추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를 자가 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오늘 또 우리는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임하신 우리 주님, 빛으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실 때 빛 가운데서 만나주지, 불확실하고 그 다음에 음울하고 또 느낌적으로 감정적으로 뭐 어떤 뜨거움으로 이렇게 만나주지 않는 그런 것들도 다 환상과 계시 가운데서 자기를 나타내시는, 임재하시는, 계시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현현이지만, 오늘 이 사울이 우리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빛 가운데 감싸여서 빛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던 우리 주님, 하나님은 빛이라고 요한은 말했습니다. 그렇게 빛 가운데서 만나 주셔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핍박하던 자가 복음을 위해서 핍박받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던 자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비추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만나 주시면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그래서 사망의 길로 행하던 그에게 우리 주님께서 생명의 길을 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길에서 만나주신 다메섹 도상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말해주듯이 인생길에 살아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 주님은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몰라서 핍박한 거니까, 몰라서 예수 믿는 백성들을 증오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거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런 오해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친히 부활하신 주님, 하늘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주님께서 그 영으로 그에게 임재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주의 길을 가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그 도, 여기에 길, 예수 믿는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길 가는 사람들, 예수의 정신으로 사는 사람들, 예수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 길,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나는 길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길에서 우리 주님께서 그를 만나 주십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3절 말씀에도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고 그를 만나 주신 것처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이 따르다라고 하는 이 표현, 이 따르는 자, 이 2절 말씀에 예수의 그 길을, 그 도를, 그 정신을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 이 따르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성경에서 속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편이라는 뜻이죠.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과 함께 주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어둠에 다니지 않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권세, 그렇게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 있는, 육신의 자랑으로, 육신의 정욕으로 가득 차서 무너지는 한 당이, 왜 우리나라는 이 정당의 대표고 뭐 삼선이고 뭐 사선이고 한 지역의 수장이고, 그런 사람들이 성추문에 휩싸여서 인생을 망쳐버리는, 대통령 후보가 유력하게 떠올랐다가 그런 성추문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히 잠식되고 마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왜 이렇게 어둠의 일들이 많습니까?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서 음행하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겉으로는 진짜 멀쩡하고 정말 이 나라를 이끌 지도자급들인데, 그러니까 세 번 당선되고 그래서 4년 임기 곱하기 3 하면 12년 동안을 인정받은 사람인데, 16년 동안을 인정받은 사람인데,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중심에 어둠에 휩싸여서 그래서 어둠의 종노릇하는 그런 가련한 인생들, 빛이신 우리 주님께서 사울을 만나 주시니까 빛과 함께 나타나신 부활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미워했던, 부활을 그렇게 반대했던, 부활을 인정하지 못했던 이 사울이 자기가 쓴 모든 편지 두 권 딱 두 개 빼고 두 개, 데살로니가 후서와 빌레몬서 말고는 전체 편지에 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을 일부러 뺀 것이 아닙니다. 전체 그의 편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바울 신앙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자기 우리 주님과 연결되는 그 신앙의 그 꼭지점에서 우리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바울은 나중에 바울이 되어서, 사울은 바울이 되어서 자기의 모든 서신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다고 강력하게 호소하고 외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기독론의 기초, 사울 바울의 기독론, 그리스도론의 기초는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생전에 살아계셨을 때, 육신을 입었을 때 하셨던 말씀, 하나님의 말씀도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지만 사울을 바울되게 했던 사건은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모든 우리 신앙의 길에 우리 주님, 부활하신 주님의 그 부활하신 그 주님, 부활신앙, 이거야말로 절대적인 필요이며 최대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활주일 지나고 나서 1년 동안 그냥 그 여력에 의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하고 위대하고 유일한, 그리고 우리의 부활을 축복해 주시는, 오늘 또 우리는 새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어제 사람으로 살지 마십시오. 오늘 이 말씀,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부활하는 백성으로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영생을 누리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신 부활의 영으로 충만하셔서 새 생명으로 사시는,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풍성하게 열매 맺어서 오늘 하루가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